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요, 방황할 때요 일 순위로 해야 될 생각이 있어요. 문제를 막 분석하잖아요. 그럼 그 방황이 끝나지 않습니다. 해결되지 않아요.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그 방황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요, 페르시아에서 유대 땅으로 돌아와서요, 그가 했던 일들이 있었어요. 그가 문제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런 뒤에야 나는 둘레를 살펴보고 자리에서 일어나 귀족과 관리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를 기억하십시오. 주는 두렵고 위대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의 형제와 자녀와 가정을 위해 싸우십시오. 그에게는 여러 방해와 그를 해코지하는 것과 그 안에 여러 문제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문제 가운데 문제를 더 이상 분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를 점검하는 거예요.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봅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나의 도움은 여호와로부터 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그분으로부터 옵니다. 내 안에 도움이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그 도움이 오는 그분을 내가 뭐 하는 거 오늘 기억하는 거, 이것이 방황할 때 우리가 일 순위로 해야 할 것이라는 거예요.